괜찮아.
남자가 마약에 중독되는 거랑 여자가 마약에 중독되는 거랑, 아하.
질적으로 달라. 왜 다를까?
남자와 여자가 쾌락을 대하는 그 태도가 다르니까.
여자가 더 뿅 갈 것 같은데? 여자는
이 쾌락이 뭐예요? 여자에게는? 관심에 의한 거고, 이 남자에게 이 쾌락은 뭐예요?
반응이 재미와
재미야. 그냥. 여기는 좋은 감정과 연결이 돼 있고, 이 감정과 연결이 돼 있고, 여기는 기분과 연결이 돼 있거든. 그래서 남자는 지 기분대로 가는 거고, 여자는 자기 좋은 감정이 따라 들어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 마약에 중독이 됐어. 중독된 건 중독됐어. 근데 여자는 혼자는 잘 안 해. 여자는 혼자 잘 안 해. 꼭 누군가와 같이 해. 근데 남자는 혼자 잘해. 요게 좀 약간 차이가 나요. 기왕이면 같이 하면 좋고, 남자는 기왕이면 같이 하면 좋고, 근데 혼자 해도 상관없어. 이렇게 되는 거야. 어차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주 목적은 마약이니까. 그런데 여자는 좀 달라. 주 목적이 뭐예요? 관계야, 관계. 주 목적이 관계인 거야. 그 다음에 쾌락이면 여기 중독이 됐는데 이게 이것 때문에 그럼 뭐를 해야 돼? 그 사람과 연락을 해야 돼. 여자는
좋아하는 사람이 하면 하는 거지.
근데 그, 이 극한의 쾌락을 추구하다 보면 이제 다른, 이제 중독의 끝으로 가면, 관계 중독까지 가면요?
약간 좀 달라요.
아니면 그러면 같이 하게 되면 왜 뭐 묘사되는 마약 중독자의 모습들은 다 성적으로도 약간 문란한 쪽으로 그런 쪽으로 묘사가 되잖아요.
같이 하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게 그냥 그렇게 빠질 수밖에 없어요?
빠질 수밖에 없어. 글로. 왜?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관계를 어떻게든 유지하려고 들거든. 인간관계를. 왜? 거기에는 자기 자아실현이 자기 본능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혼자 하다 하다 안 되니까 그 다음에 누군가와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마약 중독자가 있으면 가능하면 가장 좋은 게 누구야? 가족이야. 자기 와이프, 자기 남편인 거야. 같이 마약 중독 빠뜨리면 대박이잖아, 둘이. 어쨌든 그렇게, 그래서 한 번 이게 연결이 되게 되면 확산되는 속도가 무지하게 빨라지는 이유가 바로 관계성을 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인간은 누구나 다. 그래서 마약은 한 번 들어와서 퍼지기 시작하면 바이러스와 같아가지고 속도가 무지하게 빨라. 그래서 지금 요즘 뭐 안 한 데가 없잖아.